아, 더워. 방금 진짜 오자마자 엄청 씻고 그러고 왔어요. 아, 진짜 훠궈 진짜 많이 못 먹었다. 아, 이따가 배고프면 뭐 시-, 시켜 먹어야겠다. 일단은 제 생일까지 딱 육 분 남았어요, 여러분. 진짜. 그래서 이거를 준비했습니다. 너무 피곤해, 피곤해 보이나? 나 오늘? 어쩔 수 없어요. 공연 끝나고 바, 바로라서. 현아 생일 축하해. 너무 고마워. 나는 방금 비비큐 황올 먹었다. 와, 맛있겠다. 아니, 오늘 훠궈를 그 빨간탕 있고 백탕 있잖아요. 와, 빨간탕 진짜 맵더라. 그래서 제가 계속 백탕으로만 먹다가 오 분 뒤에 가셔야 됩니다 이래가지고 아 하고 왔어요. 아, 일단은 케이크를 세팅을 해야겠죠? 케이크를, 케이크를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근데 케이크로, 아, 아, 먹어버렸다. 아, 아! 또 먹어버렸다. 뭔지 알죠? 배가 고픈데 케이크, 케이크로 배 채우고 싶지 않은 거. 뭔지 아나? 맛있겠죠? 제가 좋아하는 딸기 케이크를 여기서 준비해 주셨어요. 또 에리들이랑 오늘 라이브 한다고 하니까 사실 오늘 그 훠궈 먹는 것도 여기, 여기에서 제 생일이라고 오늘 그거 해줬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죄송하지만 우리 에리들이랑 라이브 해야 되니까 그냥 이렇게 와버렸어요. 사 분 남았다. 그럼 빨리, 빨리 세팅을 좀 해볼게요. 이거는 케이크. 케이크 보여주세요. 와, 나 근데 이거 떨어뜨릴 것 같아, 진짜.
음. 근데 어디서 왜 이렇게 자꾸 진동 소리가 들리지? 어? 뭐지? 어디서 진동 소리가 자꾸 들려요. 어? 진짜 진, 진짜 핸드폰 진동 소리인데? 천장에서 나는데? 뭐지? 무서운데? 아니, 지- 핸드폰 진동 소리가 천장에서 자꾸 들려요. 무서운데? 여러분 안 들려요? 아, 위층에 핸, 위층에서 핸드폰 소리 진동이 이렇게 들린다고? 말도 안 돼. 해피. 그냥 비에이치만 할게요. 백현. B, H. 그 다음에 아, L 하고 싶은데 L이 없어. 음, L이 없어. 일 분 남았어요. 여러분들 다 준비됐죠? 우리 다 같이 생일 축하합니다 하는 거예요. 어, 진짜 뭐지? 어, 이상하다. 어, 갑자기 너무 무서운데?
이제 안 들려. 에, 됐다, 됐다, 일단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뭐야. 아, 뜨거. 아, 이거를, 아, 이거를 이렇게 해서 하면 되는구나. 나 바본가? 여러분들, 하나, 둘, 셋. 아, 아, 잠깐만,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백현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일단은 소원을 빌어볼게. 진짜, 진짜 모두가 행복했으면 좋겠다. 난 딱 그거밖에 없어, 내가 바라는 거. 진짜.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오! 뭐야? 풍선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아, 뭐야? 고맙습니다. 어, 찬열이다! 찬열 안녕. 어허. 찬열이가 또 때마침 들어와 있구만. 고맙다, 찬열아. 보고 싶다. 사실 오늘 콘서트 하고 내가 단체방 일 등 했어. 오호! 아직 확인 안 했어. 지금 라이브를 하고 있으니까. 내가 이따가 누가 일 등인, 누가, 누가 안 했는지 한번 봐야겠다. 아, 근데 오늘 우리 콘서트에서 대만 에리분들이 영상 준비해줬잖아요. 근데 어, 진짜 울컥하긴 하더라. 뭔가 내가 안녕하세요, 엑소케이 백현입니다 할 때부터 영상이 나오는 게 좀 사기였어. 찬열아 고마워. 그때 좀 사기였고 뭐 여러 가지 생각이 좀 교차했어요 오늘. 음, 에리들이랑 그냥 행복하게 지금까지 잘 지냈던 것 같은데 앞으로도 잘 지낼 예정이고, 근데 그 영상 속에 나는 진짜 어린 백현이잖아요. 그때 데뷔했을 당시에 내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마냥 가수라는 꿈을 이뤘다는 거에 되게 행복해하던 그때였던 것 같아요. 근데 슬럼프가 한번 찾아오고, 아까 무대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슬럼프가 저한테는 진짜 인생에 큰 작용을 했거든요. 계속 항상 두려웠던 것 같아요. 어, 엑소가 한참 너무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있을 때에도 아, 막 그때는 좀 에리들이 우리 기 살려준다고, 나 기 살려준다고 막 조금 잘 못해도 너무 잘한다 잘한다 해줬잖아요. 근데 저는 한편으로는 아, 내가 진짜로 나 혼자서 승부를 볼 때는 그럴 정도의 실력이 안 된다라는 판단을 했었고, 진짜 연습 많이 했고 스케줄을 이동하면서도 노래를 했고, 멤버들한테 너무 미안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미안하지만 스케줄 이동하면서도 노래 많이 했고 혼자서 연구도 많이 하고 뭔가 조언도 많이 구해보고 그러면서 보이스 튜닝을 만났죠. 보이스 튜닝을 만나면서 많은 부분이 해소가 되고 지금 현재까지도 계속 달리고 있는데, 그때 어렸을 때 스물두 살, 스물세 살의 백현이는 너무 가여웠어요. 어, 한 번도 그 순간에 만족이라는 거를 못 느꼈던 친구였던 것 같고, 사실 지금도 그래요. 어, 나는 내 스스로 나한테 한 번만이라도 만족하고 음, 나 너무 잘했다고 칭찬해주는 그런 사람이 되어보고 싶어요.
어떤 걸 모니터를 할 때도 그때, 그때부터 생긴 버릇인지는 모르겠는데 제 단점부터 찾아요. 그러니까 어느샌가 나를 뭔가 아껴주고 나를 칭찬해주고 사랑해야 한다기보다는 어, 나한테 계속 매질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쉽게 변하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뭐 제가 워낙에 완벽함을 보여주고 싶고 에리들이 기대하는 것만큼 늘 잘하는 모습만 보이고 싶으니까. 아직도 저는 제 스스로 너무 불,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음, 어떻게 사람이 완벽하겠어요. 근데 어떻게 화-, 사람이 완벽하겠어요 라고 말을 하기엔 제가 이미 너무 실수도 용납이 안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우리 에리들 실망시키고 싶지 않고 언제나 자부심이 되고 언제나 맘 편히 제 노래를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말했던 사람이니까요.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우리 에리들한테 제 진심이 꼭 많이 닿았으면 좋겠고, 어, 우리 멤버들 없었으면 어, 더 열심히 하고 싶다는 생각도 안 했겠죠. 에리들도 에리들이지만 솔직히 시간을 돌려보고 아까 뭐 수상소감에서 막 얘기할 때 제가 눈물을 참는 모습도 있었는데 사실 멤버들 아니었으면 백현이라는 사람도 없었고 엑소가 아니었으면 저는 없었겠죠. 너무너무 복도 많은 사람이고 저는 오늘 무대에서 요즘에 콘서트 하면서 오늘 무대뿐만 아니라 요즘 콘서트 하면서 우리 에리들이 저를 얼마나 기다려줬는지, 저를 얼마나 좋아해주는지, 저를 얼마나 생각해주는지 눈빛에서 느껴져요. 그게 저한테는 정말 앞으로 달릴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고 꼭 더 잘해서 멋진 사람이 될게요. 네, 갑자기 생일날 이런 말을 하는 건 좀 그렇지만 하, 뭔가 우리 모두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에리들도 나도 그리고 다른 분들도 조금 더 너그러워졌으면 좋겠어요. 네. 아무튼 일주일에 한 번씩 에리들 만나는 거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너무 힘이 되고 어, 체력이 조금 붙이긴 하지만, 왜냐면 한국에 있을 때도 제가 완전히 쉬는 건 아니기 때문에 너무 힘들지만 그래도 무대에 올라와 있, 무대에 올라가 있는 순간만큼은 너무 행복하답니다. 네, 진짜 우리 에리들이랑 같이 있으면 좋아요. 앞으로도 저랑 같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제 진짜 안 배고프네. 지금은 이제 안 배고파요. 딸기를 좀 먹어볼까? 케이크는 너무 다니까 딸기를 좀 먹어볼게.